안양시는 관내 두 개 노선을 국토교통부로부터 자율주행차 시범운행지구로 지정받았다고 일 일 밝혔습니다. 자율주행차 시범운행지구는 자율주행차 연구 및 실증을 위해 여객 화물 운송 및 안전기준 특례 등이 부여되는 구역입니다. 지정을 위해 안양시는 지난 팔월 시범운행지구 구간 선정 및 운영계획 등을 국토부에 제출했고 시월 현장 실사와 자율주행버스 시연 등 평가를 거쳤습니다. 안양시는 자율주행 대중교통 서비스로 주간에 동안구청 비산체육공원 삼 점 사 킬로미터의 열한 개 정류소 야간에 안양역 범계역 인덕원역 칠 점 이 킬로미터의 스물두 개 정류소 등 두 개 노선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육 개월간 안양시 자율주행 기술의 적극적인 홍보를 위해 안양시 스마트도시 통합센터의 견학 과정으로 시민 눈높이에 맞춘 자율주행버스 체험, 교육을 추진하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정식으로 자율주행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운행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관제센터 및 플랫폼을 구축 중에 있으며 자율주행 버스에는 돌발 상황 및 야간 악천후 등 어려운 주행 조건에 대응이 가능토록 안전 센싱과 고정밀 위치 인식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특히 자체 개발한 카메라와 딥러닝 기술로 보행자 객체 인식을 고도화하고 최적화해 자율주행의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국내 최초로 운수회사와 운영협력을 통한 자율주행 대중교통 서비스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다며 자율주행은 버스 노선 감축, 운수종사자의 야간 운행 비선호 등 악화되는 대중교통 서비스 여건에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이 될 것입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혁신적인 자율주행 대중교통 서비스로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도모하고 모빌리티 선도도시를 실현하겠습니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편 국토부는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안양시의 두 개 노선을 포함해 열두 개 시도 열다섯 곳을 자율주행차 시범운행지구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현재 시범운행지구는 전국의 인천, 울산시 등 열일곱 개 시 도에 서른네 곳입니다.